안녕하세요. 알맞은 인생 데이터연구소 소장 오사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을해월의 병화, 정화 일간의 운세를 집중적으로 다뤄볼 겁니다. 이렇게 따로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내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동태, 낌새, 기미 이 모든 것을 십일월 을해월을 통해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십일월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, 그것으로부터 이천이십오 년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, 병화, 정화, 일간 우리들이 준비해야 할 자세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출발! 우선적으로 십일월이 왜 중요한지부터 빠르게 짚고 넘어갈게요. 내년 을사년의 사화는 불의 에너지죠. 그리고 십일월, 올해 십일월의 을해월의 해수는 물의 에너지입니다. 불과 물은 어때요? 상충하죠. 그런데 내년에 이 사화, 불의 에너지는 아무래도 연운으로 오니까 이 월운에서 오는 기운보다 훨씬 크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사화는 모닥불에 비유한다면 해수는 이 분무개에 비유할 수가 있어요. 이 모닥불에 분무개로 물을 칙칙칙 뿌리면 어때요? 불이 화르르 화르르 하고 반응하잖아요. 아, 올해 십일월에 이 해수, 분무개를 통해 불의 잔상, 내년의 모습을 알 수가 있겠구나. 우리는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이게 과연 뭘지 이 병화일간을 중심으로 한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. 병화일간에게 십일월은 갑작스러운 책임이 따르는 일이 발생할 수 있는 달입니다. 그것으로 인해 어딘가 이동할 수 있고요. 내가 더 깊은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내 자격, 구체화된 능력으로 이 일을 해결할 수 있는데 이런 자격이나 능력이 내년에 더 빛을 발한다고 하니 십일월에 나는 어떤 자격과 능력으로 내 앞에 문제를 해결하나 잘 살펴봐야 합니다. 그러면 내 앞에 주어진 문제가 어떤 건지부터 해결해야, 어떤 건지부터 잘 살펴봐야겠죠. 이 문제는 나의 어떤, 어, 나만이 해결할 수 있는 전문 지식을 필요로 한다고 합니다. 이 지식이 내년에는 더 큰 목표로 연결된다고 하니 이것 또한 우리가 잘 눈여겨봐야겠죠. 또한 문제가 어려울수록 내년에는 나의 큰 힘이 된다고 하니 이 십일월의 이 문제 또한 정말 집중해서 살펴봐야 할 겁니다. 왜냐하면 이 문제가 어떻게 보면 분무기와 같고 이 분무기의 물을 통해서 내년에 활활 타오를 나의 힘, 나의 힘이 뭔지를 볼 수가 있으니까요. 병화일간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. 다음은 정화일간. 정화일간에게 십일월은 내게 주어진 당면 과제, 앞으로 계속 짊어져야 할 책임이 드러나는 달입니다. 이것으로 인해 좀 더 바쁘게 움직일 수 있고요. 더 깊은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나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생각, 남들이 가지지 못한 꼼꼼함에서 나온 전문 지식이 십일월에는 더 분명해지는데 이것이 내년에는 더 빛을 발한다고 하니 이 십일월에 나의 이 남들은 없지만 나는 가지고 있는 특별한 생각, 지식, 스킬이 뭔지 잘 살펴봐야겠죠. 십일월에 나타난 내가 앞으로 짊어져야 할 책임, 의무, 테두리 속에는 나에게 부여된 어떤 자격이 있다고 합니다. 이것이 내년에는 내가 꿈꾸는 안정된 삶의 형태나 결실로 연결되고요. 또한 나에게 부여된 어떤 책임, 의무, 그리고 이 테두리는 내년에 내가 다뤄야 할, 내가 맞닥뜨려야 할 수많은 사람들을 보여준다고 하니 십일월에 나는 어떤 능력이 있는지 생각해보고 이것으로 나에게 부여된 책임, 의무 이런 것들을 다하며 마주하는 사람들을 잘 대하다 보면 이 내년에는 나의 능력으로 어떤 사람들을 내가 대하고 부딪히고 해결해야 할지 이 그런 면면들을 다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어느 정도 좀 감이 잡히시나요? 정화일간 여러분들? 정화일간 여러분들도 화이팅! 이렇게 병화 정화 일간 여러분들의 십일월과 이천이십오 년을 알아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여러분들의 사주 구성에 따라 조금씩 틀려질 수 있으니 혹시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런 저와 더 깊은 대화를 나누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 상담 신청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알맞은 인생 데이터연구소 소장 오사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